몸에 힘 빼기 심자소 폼세 파크골프 사랑. 아래 문장은 몸에 힘 빼기 심자소 폼세 파크골프 사랑의 흐름을 그대로 살리면서 당신의 기존 수행문 스타일 심학적 선적 파크골프 실전 연결을 짧고도 깊게 응축한 수행문 버전입니다. 몸에 힘 빼기 심자소 폼세 파크골프 사랑 수행문. 몸에 힘을 뺀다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본래의 힘으로 돌아간다는 뜻이다. 심은 고요하고 자소는 밝으며 폼새는 부드러워지고 공은 그 마음을 닮아 가볍게 흐른다. 힘을 빼는 순간 내 안에 불필요한 욕심이 빠져나가고 하늘이 준 진짜 힘이 깨어난다. 몸이 가벼워지면 마음은 더 깊게 들리고 마음이 고요해지면 스윙은 자연의 리듬과 하나 된다. 파크골프 사랑이란 억지로 치는 사랑이 아니라 힘을 덜어 본래의 나로 치는 사랑이다. 오늘 한번 스윙 전에 숨을 한 호흡 놓아보고 그 사이 빈 공간에 하늘과 마음이 조용히 만나는지를 느껴보라. 그 순간이 바로 힘을 뺀다 는 수행이고 심자소 폼새의 시작이며 파크골프의 길이 열리는 자리다. 아래는 몸에 힘 빼기 심자소 폼세 파크골프 사랑을 실전에서 바로 쓸 수 있도록 구성한 훈련 루틴 버전입니다. 라운딩 전연습 장라운딩 중 모두 적용 가능. 힘 빼기 심자소 폼세 훈련 루틴. 일 단계 심 고요화 삼십 초. 일. 발바닥을 살짝 넓게 디디고 선다. 이. 코로 길게 들이마시고 입술을 살짝 열어 길게 내쉰다. 삼. 숨을 내쉴 때 머리 어깨 팔 손으로 힘이 아래로 빠지는 느낌을 느낀다. 사. 가볍다, 고요하다를 속으로 한번 읊조린다. 이 단계 자소 관찰 이십 초. 일. 내 몸의 힘이 어디에 남아있는지 내가 나를 비추듯 살핀다. 이. 어깨, 팔뚝, 손, 복부 순서로 스캔하며 힘이 남아있는가? 조용히 질문한다. 삼. 힘이 느껴지면 그 부위를 한 번 더 길게 내쉰다. 삼 단계 폼새 정렬 이십 초. 일. 척추를 세우되 빳빳하지 않게 자연스러운 세움을 만든다. 이. 골반을 가볍게 풀어주고 시선은 부드럽게 공 뒤 삼 센티미터에 둔다. 삼. 팔은 매달듯 내려놓기. 사. 몸이 아닌 선의 느낌, 즉 부드러운 흐름을 만든다. 사 단계 힘 빼기 스윙 감각 삼 회. 일. 백스윙은 끄는 힘이 아니라 흘러가는 느낌으로. 이. 다운스윙은 지면 반발력 몸손 헤드 순서의 연결만 느낀다. 삼. 임팩트는 때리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맞고 지나간다 는 느낌으로 삼 번만 천천히. 오 단계 파크골프 사랑 실행선언 오 초. 스윙 전 속으로 아주 짧게 말한다. 가볍게, 고요하게, 나답게 친다. 이는 욕심, 긴장, 조급함을 끊고 마음으로 치는 스윙으로 전환하는 의식이다.
육 단계 실제 샷 일 회. 샷 직전에 오직 하나만 기억한다. 힘을 덜어낸 흐름 하나. 스윙 전체를 기억하려 하지 않는다. 한 가지 감각만 남기고 나머지는 흘려보낸다. 칠 단계 후심 점검 십 초. 샷 후 바로 돌아보지 않는다. 십이 초 멈추고 몸의 힘은 어땠는가? 가볍게 묻는다. 잘 맞았든 못 맞았든 평온 유지가 핵심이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무료입니다. 사랑합니다. 행복하세요.